이번에 이벤트 이거 남이 설계한 걸 깨는 건데 내가 쓰는 조합이 따로 있는데 남이 쓰는 유닛과 남이 설계한 걸로 완파를 해라. 완전 악독한 이벤트네요. 그래도 깨봐야지. 내가 그래도 클래시 오브 클랜 고인물인데 해줘야죠. 이거 성공하면은 나도 세계적인 플레이어인가요? 가보겠습니다. 자자, 남이 설계한 걸 깹니다. 자, 퀸 투입합니다. 먼저 대공포를 작살내고 이따가 Warden 투입할 겁니다. 그리고 다섯 시는 Baby Dragon으로 길 정리해줍니다. 본진을 깨줘야 되는데요. 저 안에는 도둑고블린이 다 있어요. 도둑고블린은 본진을 자원 창고로 인식하기 때문에 바로 분노 써서 깨줍니다. 그리고 벌룬 투입해서 다 깨주고요. 킹 투입합니다. 존나 개박살 해줘야 됩니다. 이제 완전 좆딜 해줘야 되고요. 클성 병력이 뛰쳐나오는데 독 뿌려주고 퀸으로 딜을 해줍니다. 홀 깨졌고요. 자, 이제 Warden 들어갑니다. Warden이 늦게 들어가는 이유는 Warden에 달려있는 새 때문에 늦게 들어갑니다. 대공포에 쳐맞거든요. 그리고 킹이 열심히 건물을 깨줍니다. 이게 주력 병력이 없어서 Dragon Rider 다섯 마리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일단 Dragon Rider가 방어타워 철거는 잘하니까 소수로 넣어주고 로얄 챔피언을 투입해서 적의 방타와 Warden을 개박살 내줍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 투입된 퀸과 Warden이 적 로얄 챔피언을 요단강 구경시켜주고요. 그리고 적절히 얼음을 활용합니다. 자, 여기서 여섯 시 투석기를 깨야 되는데 얼음과 분노를 적절히 써야 됩니다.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때그때 임기응변이 중요해. 자, 아홉 시 쪽에 투석기가 문제입니다. 월브로 벽을 깨주고 투석기를 스킬 쓰지 않고 깨야 됩니다. 그리고 벌룬 투입해서 나머지 방어타워 철거해주고요. 그리고 시간이 모자라니까 미니언으로 건물 철거를 도와줍니다. 법사가 놀고 있네요. 법사 넣어주고요. 자, 이제 시간 싸움이에요. 일 분입니다. 문제는 저기 딱 박혀있는 단일 인페르노, 저거에 퀸과 Warden이 몰살당할 수 있어요. Dragon Rider로 일단 장인기지 깨줍니다. 저 장인기지가 인페르노를 수리하면은 진짜 내가 요단강을 볼 수 있어요. Dragon Rider가 그래도 단일 딜 괜찮아요. 건물 철거해주고요. 여기서 무적을 좀 써줍니다. 얼음 한번 써줘야 되는데 얼음을 좀 빨리 썼네요. 실수입니다. 이거 너무 급하게 썼어요. 투명 마법 잘못 썼어요. 인페르노를 보호해주고 말았네요. 등신같이.
인페르노 일단 깨주고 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스피드 벌룬으로 저거 깨주고, 시간은 금이니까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와, 씨발 존나 아슬아슬하다. 와. 어쨌든 깼네요. 사실 공략을 볼까 하다가 안 봤습니다. 제가 한번 해봤어요. 남이 설계한 걸 깨는 거 힘드네. 어쨌든 클래시 오브 클랜 제가 인정하는 갓게임입니다.